10개, 이거 모바일로 해, 모바일로. 지금 이 방송 말고 모바일, 지금 모바일 테스트. 무슨 별풍, 야, 10개 무슨 만 개짜리 저 효과가 나와. 이거 뭐, 무슨, 이거 뭐 설정이 꼬였어. 아니, 10개 뭐 10,000개짜리 효과가 나오고 자빠지냐고.
야, 돈 내놔.
뭐야, 이거 도대체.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, 이거. 설정이 뭐 이렇게 꼬여?
코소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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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소보.
당당하게 돈을 요구하는 상품발랄한 방송.
영양제 먹어라.
지금이 기회다.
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코 아이고 난 1 아이고 난 2 흐에흐에 아이고 난 1 아이고 난 2.
정답 셉셉이.
이거 스타일 가져오기가 이상하게 되네.
SHSY 9391님 애드벌룬 10개. 코코코.
이건 못 참지.
당당하게 돈을 요구하는 상큼발랄한 방송.
아니, 지금 10,000개짜리 지금 효과가 계속 터지고 있어. 설정이 막 꼬이네 이거.
정장 입은 남자 공중에 떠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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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장 입은 남자
춘자.
아, 미치겠네 진짜.
정장 입은 남자 공중에 떠있는 정장 입은 남자 공중에 떠있는 정장 입은 남자 공중에
아, 너 때문에 꼬였잖아!
왕크다.
남자 공중에 떠있는 정장 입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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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 공중에 떠있는
지금이 기회다. 만개 같은 10개 흐헤헤.
입은 남자 공중에 떠있는 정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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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은 남자 공중에
아이씨. 도배하지 마라.
정답 셉셉이 흐헤헤.
어머, 어머, 오빠.
만개 리액션.
자, 다시 해봐요. 10개.